따뜻함은 나눌수록 식지 않는다는 것을 그날 알았습니다. 손끝이 얼어붙던 추운 오후, 작은 가게 주인 아주머니가 건넨 말 한마디가 제 마음을 데웠습니다. 밖에 많이 춥죠? 그 짧은 말 속에는 거창한 위로가 아닌 작은 관심의 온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엄마가 차가운 제 손을 잡아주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사람의 온기는 이렇게 오래 기억에 남는다는 것을 그때는 몰랐습니다. 이 이야기는 추운 겨울날 경험한 작은 온기를 통해 온기는 혼자 품으면 식지만 나누면 더 커진다는 깨달음을 담은 성찰의 이야기입니다. 누군가 나를 조용히 알아봐 준 순간, 그리고 그 온기를 다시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어진 마음까지. 여러분은 오늘 어떤 온기를 받으셨나요? 혹은 누군가에게 작은 따뜻함을 건네신 적이 있나요? 오늘 밤은 받은 온기를 떠올리며 내일은 그 온기를 누군가에게 나눠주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별마루인생북이 전하는 오늘 밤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바람이 매서웠던 오후였습니다. 장갑을 끼고 나왔는데도 손끝이 시렸고 주머니에 손을 넣어도 좀처럼 따뜻해지지 않았습니다. 손가락 끝마디부터 차가움이 스며들어 손목까지 올라오는 것 같았어요. 날씨 탓인지 마음까지 괜히 움츠러들더라고요. 할 일은 많았고 몸은 따라주지 않았고 생각은 자꾸만 안쪽으로 말려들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을 머릿속으로 정리하려 해도 추위 때문인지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길을 걷다가 문득 멈춰 서게 된 건 추위 때문이기도 했지만 그보다 조금은 지쳐 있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요즘 이렇게 멈춰 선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늘 어딘가로 향하고 있었고 무언가를 하고 있었고 쉬는 시간조차 다음을 준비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날의 공기는 사람을 조용히 만들었습니다. 거리에는 사람들이 빠르게 지나갔지만 모두 말이 없었습니다. 각자의 목적지를 향해 고개를 숙인 채 걷고 있었어요. 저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길 모퉁이를 돌 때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습니다. 눈을 감았다가 천천히 떴어요. 하늘은 잿빛으로 낮게 깔려 있었고 해가 구름 사이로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저는 그저 빨리 집으로 돌아가 따뜻한 공기에 몸을 맡기고 싶었습니다. 난방이 켜진 방에 들어가 외투를 벗고 차가운 손을 녹이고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며 하루를 내려놓고 싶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마음이 데워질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추위는 몸만 얼리는 게 아니라 마음까지 얼게 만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더 빨리 걷고 싶었고 더 빨리 어딘가에 도착하고 싶었습니다. 어릴 적 겨울 학교에서 돌아오면 엄마가 제 손을 꼭 잡아주던 순간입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엄마는 제 손을 보고는 작게 놀라곤 했어요. 손이 왜 이렇게 차가워? 그 말 한마디와 함께 두 손으로 감싸 쥐어주던 온기가 아직도 생생합니다. 난로도 손난로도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장갑은 있었지만 자주 잃어버렸고 새로 사달라고 말하기도 민망했던 나이였어요. 그래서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걷곤 했습니다. 하지만 집에 들어서면 괜찮았습니다. 엄마의 손이 제 손을 감싸주는 순간 차가움이 천천히 녹아내렸거든요. 이렇게 추운데 장갑은 어디 뒀어? 엄마는 그렇게 물으면서도 제 손을 계속 잡고 있었습니다. 손바닥을 비비듯 문질러주기도 하고 입김을 호호 불어주기도 했어요. 그러면 손끝부터 천천히 따뜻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 손길 하나로 몸이 풀리던 기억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당시엔 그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엄마니까 그냥 그런 거라고 여겼어요. 특별히 고마워할 일도 아니고 기억할 만한 순간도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사람의 온기가 이렇게 오래 기억에 남는다는 걸요. 추위는 지나가도 따뜻했던 순간은 마음속 어딘가에 가만히 남아있다가 문득 이렇게 다시 떠오르곤 합니다. 특히 추운 날이면 더욱 선명하게 떠올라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엄마가 건넨 건 단순히 체온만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걱정과 안심, 그리고 괜찮아, 이제 집이야라는 무언의 메시지가 함께 담겨 있었던 거죠. 그 온기를 떠올리면 지금의 추위도 조금은 견딜만해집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잠시 들른 작은 가게가 있었습니다. 평소에도 가끔 들르는 곳이었어요. 골목 안쪽에 자리한 작은 구멍가게로 주인 아주머니가 혼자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따뜻한 공기가 얼굴을 감쌌습니다. 가게 안쪽에는 작은 난로가 켜져 있었고 그 옆에 아주머니가 앉아 계셨어요. 필요한 물건 몇 가지를 집어들고 계산대로 갔습니다. 제가 물건을 내려놓자 아주머니가 고개를 들어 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때 제가 손을 비비는 걸 보셨나 봅니다. 아주머니가 조용히 말을 건넸어요. 밖에 많이 춥죠? 네, 오늘 유난히 춥네요. 손 좀 녹이고 가세요. 급하지 않으시면요. 아주머니는 그렇게 말하며 난로 쪽을 가리키셨습니다.
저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난로 앞에 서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따뜻한 열기가 손바닥에 닿았고 얼어붙었던 손끝이 천천히 풀리는 게 느껴졌어요. 아주머니는 그 모습을 보며 작게 웃으셨습니다. 요즘 부쩍 추워졌어요. 조심해서 가세요. 네, 아주머니도 따뜻하게 계세요. 계산을 마치고 가게를 나왔습니다. 그게 전부였습니다. 길지도 않은 말, 특별할 것도 없는 대화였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말이 오래 남았습니다. 가게를 나선 후에도 아주머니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밖에 많이 춥죠? 그 한마디가 계속 떠올랐어요. 누군가 제 상태를 조용히 알아봐준 느낌이었거든요. 아주머니는 아무 설명도 아무 위로도 하지 않았지만 그 한마디가 손난로처럼 마음을 데워주었습니다. 길을 걸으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때로 긴 위로보다 짧은 공감 한마디에 더 마음이 움직이는 것 같다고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 말을 곱씹어 보았습니다. 왜 그 한마디가 이렇게 오래 남았을까? 특별한 내용도 아니었고 깊은 대화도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발걸음을 옮기며 천천히 생각해 보니 어떤 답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생각해 보니 요즘 저는 괜찮냐는 말을 거의 듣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도 대부분 안부보다는 할 일 이야기를 먼저 했고 괜찮냐는 질문보다는 빨리 해결해야 할 문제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어요. 저 역시 그랬습니다. 괜찮은 척은 했지만 정작 괜찮은지 스스로에게도 묻지 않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잠들 때까지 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처리하는데 급급했습니다. 몸이 피곤한지 마음이 무거운지 그런 걸 느낄 여유조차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아주머니의 그 한마디가 그 모든 걸 멈추게 했습니다. 밖에 많이 춥죠? 그 말은 단순히 날씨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힘드시죠? 괜찮으세요? 라는 마음이 함께 담겨 있었던 거예요. 그날의 따뜻함은 말의 내용이 아니라 관심의 온도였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 나를 급하게 지나치지 않고 잠시 바라봐준 순간 그 시선 하나가, 그 말 한마디가 마음을 데워준 거였습니다. 집 앞 골목에 들어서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필요했던 건 거창한 위로가 아니라 이렇게 작은 관심 하나였다는 거요. 지금 힘든지, 지금 춥지 않은지 그걸 조용히 알아봐주는 시선 하나.
그래서 마음이 그 자리에 머문 거겠지요. 현관문을 열며 생각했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이런 말 한마디를 건넬 수 있을까? 바쁘게 지나치지 않고 잠시 멈춰서서 상대를 바라볼 수 있을까? 그 생각이 마음 한편에 조용히 자리 잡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엘리베이터를 타러 나갔을 때였습니다. 문이 열리자 아래층에 사시는 할머니가 타고 계셨어요. 평소라면 가볍게 고개만 숙이고 지나쳤을 텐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괜찮네요. 할머니가 고개를 들어 저를 보시더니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그러게요. 어제보다 훨씬 따뜻해요. 짧은 대화였지만 할머니의 얼굴에 미소가 번지는 걸 보았습니다. 그 미소가 제 마음도 조금 밝게 만들었어요. 출근길 버스 정류장에서도 그랬습니다. 옆에 서 있던 사람이 가방을 떨어뜨렸을 때 평소라면 못 본 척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날은 자연스럽게 몸을 숙여 가방을 주워 건넸어요. 감사합니다. 상대는 깜짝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 눈빛 속에 작은 안도가 스쳐 지나가는 걸 느꼈습니다. 지나치는 얼굴들 속에서 괜히 한 번 더 눈을 마주치게 되고 말을 건네지 않아도 마음으로 인사를 하게 되더라고요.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여전히 바쁘고 여전히 하루는 빠르게 흘러갑니다. 해야 할 일들도 줄어들지 않았어요. 하지만 마음 어딘가에 조금의 여유가 생겼습니다. 퇴근길에 마트에 들렀을 때도 그랬습니다. 계산대 직원이 물건을 스캔하는 동안 저는 그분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았어요. 피곤해 보이는 표정이었습니다. 수고하세요. 평소엔 하지 않던 말이었습니다. 직원은 잠깐 멈칫하더니 작게 미소 지으며 답했어요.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되세요. 그날 받은 온기를 다시 흘려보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혼자 품고 있기엔 너무 아까운 따뜻함이었거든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하루를 돌아보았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주고받은 작은 순간들이 하나씩 떠올랐어요. 엘리베이터에서 나눈 인사, 버스 정류장에서 건넨 가방, 마트 직원에게 한 말. 모두 작은 일들이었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가벼웠습니다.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온기는 혼자 품으면 식지만 나누면 더 커진다는 걸 그때 알았습니다. 그 말이 유난히 조용하게 마음에 내려앉았습니다. 억지로 떠올린 생각이 아니라 하루를 살아내며 자연스럽게 깨달은 것이었기에 더 깊이 와닿았어요. 제가 받았던 따뜻함은 저에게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 온기가 다른 사람에게로 흘러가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지면서 조금씩 커져갔던 거예요. 크게 애쓰지 않아도, 대단한 말을 하지 않아도 사람은 사람을 따뜻하게 할 수 있다는 사실. 그걸 깨닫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늦지 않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어느새 밤이 깊어 있었습니다. 거리의 불빛들이 하나둘 꺼지고 세상이 고요해지고 있었어요. 그 고요 속에서 제 마음도 함께 조용해졌습니다. 가만히 눈을 감고 오늘 하루를 떠올렸습니다. 아침의 인사, 낮의 작은 배려, 저녁의 짧은 말. 그 모든 순간이 모여 오늘이라는 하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금 놓였습니다. 거창한 변화를 만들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 작은 관심 하나로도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 그걸 알게 된 하루였습니다. 내일도 이런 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제 속도로요. 그래서 내일은 조금 다르게 살아보려 합니다. 거창한 계획을 세운 건 아닙니다. 큰 변화를 만들겠다고 다짐한 것도 아니에요. 그저 오늘 경험한 작은 온기를 내일도 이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말을 아끼기보다 필요할 땐 한마디를 건네는 것. 아침에 만나는 경비 아저씨께 먼저 인사하고 편의점에서 계산할 때 감사합니다 한마디를 더하고 퇴근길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할 때 편히 앉으세요라고 말하는 것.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지나치기보다 잠시 멈춰 사람을 바라보는 것도 해보려 합니다. 급하게 스쳐 지나가지 않고 상대의 얼굴을 잠깐이라도 마주보는 거예요. 눈을 마주치고 표정을 살피고 그 사람의 하루가 어떤지 조용히 느껴보는 것. 그것만으로도 누군가에게는 작은 위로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삶을 바꾸는 선택이 아니라 하루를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선택 말입니다. 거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매일 완벽하게 실천하지 못해도 괜찮아요. 가끔 잊어버릴 때도 있을 겁니다. 바쁜 날은 지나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시 기억하면 되니까요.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요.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조금씩이라도 따뜻한 쪽으로 걸어가는 것.
그 방향만 잃지 않으면 속도는 천천히 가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받은 온기가 내일은 다른 누군가에게 전해지고 그 온기가 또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는 상상을 해봅니다. 그렇게 작은 따뜻함이 조금씩 퍼져나가면 언젠가는 세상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지 않을까요? 창밖을 보니 어두운 밤하늘에 별이 몇 개 보였습니다. 희미하지만 분명히 빛나고 있었어요. 제가 건넬 작은 말 한마디도 그 별빛처럼 누군가에게는 작은 빛이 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내일 아침이 기다려집니다. 오늘보다 조금 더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지금 이 시간 아마도 많은 분들이 하루를 마무리하고 계실 겁니다. 몸은 피곤하고 마음은 조금 무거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해야 할 일들을 하나씩 처리하느라 스스로를 돌볼 시간도 없이 달려오셨을 겁니다. 그래도 오늘 당신의 하루에도 작은 온기 하나쯤은 있었을 거라 믿고 싶습니다. 누군가 건넨 짧은 인사 한마디, 우연히 마주친 따뜻한 미소, 혹은 스쳐 지나가며 느낀 작은 배려. 그런 순간들이 분명 있었을 거예요. 그 온기를 떠올려 보세요. 아무리 작아도 괜찮습니다. 그 순간이 손난로처럼 조용히 남아 오늘 밤을 데워주기를 바랍니다. 지친 몸을 쉬게 하고 무거운 마음을 조금 가볍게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혹시 오늘 하루 그런 온기를 느끼지 못하셨다면 이 이야기가 작은 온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날이었지만 그래서 더 따뜻했던 하루. 그 여운 속에서 천천히 쉬어가셔도 괜찮겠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모든 걸 해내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낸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되겠지만 오늘 받은 온기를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그 온기를 누군가에게 조금 나눠주세요. 작은 말 한마디, 짧은 눈맞춤 하나, 잠시 멈춰서서 상대를 바라보는 것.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따뜻함은 나눌수록 커지니까요. 혼자 품고 있으면 식지만 흘려보내면 더 많은 사람에게 닿게 되니까요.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당신에게 작은 온기를 보냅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따뜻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온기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은 손끝이 얼어붙던 추운 날 작은 관심이 마음을 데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따뜻함은 나눌수록 식지 않습니다.
혼자 품고 있으면 식지만 흘려보내면 더 많은 사람에게 닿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받은 온기를 다시 나눠야 합니다. 오늘 하루 당신도 작은 온기를 받으셨을 겁니다. 누군가의 짧은 인사, 우연히 마주친 따뜻한 미소, 혹은 스쳐 지나가며 느낀 작은 배려. 그 순간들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내일은 그 온기를 누군가에게 조금 나눠주세요. 작은 말 한마디, 짧은 눈맞춤 하나, 잠시 멈춰서서 상대를 바라보는 것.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관심의 온도는 말의 내용이 아니라 마음의 온도에서 나옵니다. 누군가를 급하게 지나치지 않고 잠시 바라봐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당신에게 작은 온기를 보냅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따뜻한 내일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내일도 별마루 인생북과 함께 조용한 여운 속에서 만나요. 평안한 밤 되세요.